여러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와인 축제 개막을 알립니다. 축제 기간 몬드 주민 여러분들과 각지에서 온 여행객 여러분들이 함께 맛 좋은 술을 즐기면서 수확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바람이 돌아오는 날, 우린 이곳에서 건배의식으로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님의 귀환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바람의 인도에 따라.
바람의 인도에 따라.
<laughs> 레이저, 벌써 도착했구나.
사람이 너무 많아.
아, 몰래 빠져나가서 사람을 찾아보자.
누굴 찾으려고?
각설이라고 있어. 소식도 빠르고 술도 좋아해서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몰라. 히히, 각설이!
여행자, 페이몬! 안녕! <laughs> 이렇게 좋은 축제에 분명 너희를 만날 줄 알았어.
말은 청산유수네. 사탕 발림에 넘어갈 페이몬님이 아니지. 술이 많아서 좋은 축제라고 하는 거잖아.
<laughs> 그런 말 마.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니까. 오, 레이저네. 잘 지냈어?
그럭저럭 벤티한테 물어볼 게 있어.
아, 맞다! 각설이, 천풍의 술이 뭔지 알아?
그리운 이름이네. 어디 보자. 마지막으로 들어본 게 언제였더라?
레이저의 부모님이 남겨주신 나무 상자가 있는데 안에 천풍의 술이라고 적혀있는 술병이 들어있었어. 역사가 유구한 술이라서 제조법도 아주 오래됐다고 들었어. 그래서 물어보려고 널 찾아온 거야.
냄새가 좋아. 근데 뭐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그렇게 된 거구나. 천풍의 술의 제조법을 알고 싶은 거라면 제대로 찾아왔어. 노래를 하나 알고 있는데 노래의 제목이 마침 천풍의 술이거든. 바람이 돌아오는 날에 노래할 예정이었지만 친구를 위해서라면야. 어때? 지금 노래해줄까?
노래 어려워. 근데 들어야 해.
좋은 대답이야. 그럼 시작할게. 우린 이 재료들을 통에 담고 바람이 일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네. 술병의 입구를 단단히 봉인하니 남풍은 따사롭고 북풍은 매섭구나. 술의 맛은 어떠한가? 몬드의 이름 같고 자유의 꿈과도 같지. 어떻게 숙성된 술인가? 탐험의 용기와 자애로운 부드러움이라. 수호의 마음은 여전히 처음처럼 천풍과 함께 축복하리. 새콤한 술이 달콤해질 때까지, 투박한 통이 촉촉해질 때까지, 바람이 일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기다리리. <laughs> 박수 고마워. 방금 노래가 좀 도움이 됐어?
술이랑 엄청 비슷해. 조금 달콤하고 조금 어지러워. 뜻은 잘 모르겠어.
으이, 나도 동감이야. 양조에 대해 얘기하고 있긴 한데 디테일은 전혀 없잖아.
<laughs> 몽롱하고 낭만적인 게 몬드시의 특색이잖아.
굳이 양조 재료를 고르자면 탐험의 용기, 자애로운 부드러움, 수호의 마음, 천풍의 축복. 으아, 뭘 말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봐 각설이, 넌 다 알고 있는 것 같은데 힌트 좀 줘봐.
난 엄격한 선생님이 아니라고. 노래에 안 나온 부분을 지어낼 순 없잖아. 냄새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너희들이 직접 움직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직접 움직이라니 술을 담그라는 얘기야? 근데 술을 담그면 뭔가 알아낼 수 있긴 해? 각설이, 뻥치는 거 아니지?
우리가 알고 지낸 시간이 얼만데 아직도 내 진심을 안 믿는 거야? 정말 속상하네.
난 믿어. 한번 해보고 싶어. 술을 담그면서 답을 찾고 싶어.
술을 어떻게 담그는지, 엄마 아빠의 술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고 싶어. 맞아. 엄마 아빠에 대해 알고 싶어.
레이저가 정 그렇다면 각설이를 한번 믿어봐야지. 한번 해보자. 술 담그는 건 처음이니까 실패해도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걱정 말고 자유롭고 편하게 해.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거야. 즐거움과 진실된 마음으로 재료를 넣는다면 분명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노래 스승님한테 들려줘야겠어. 그리고 혼자 생각할 게 있어.
<laughs> 기특한걸. 그럼 이틀 뒤에 다시 만나는 걸로 할까? 장소는 여기로 정하자.
좋아, 기억했어. 그때 다시 만나.